이 프로그램은 모든 연령의 시청자들이 함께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다 같이 해봐요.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영어의 방의 봄바람 봄이입니다. 오늘은 레벨 1 Book C에 있는 레슨 34, 34번째 영포생 살리기 수업입니다. 오늘 수업 내용도 엄청 재미있고 영포생들을 살리기 위한 피와 살과 같은 수업 내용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다 함께 신나고 즐겁게 공부해 보자고요. 오케이?
오케이.
와우, 이 우렁찬 목소리의 주인공들 대한민국 대표 영포생 여러분들과 인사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켄! 헤어스타일이 바뀌었네요.
네.
되게 부드러운 남자가 됐네요. 자, 이렇게 당신은 좋아 보입니다. 멋져 보입니다. 우리 배웠던 표현으로 한번 칭찬해 줄까요? 당신은 좋아 보이네요. 우리 어떻게 할까요?
You look good.
와, 좋습니다. 이렇게 영포생 살리기 수업을 하는 오늘 기분도 좋고 얼굴도 다 예뻐 보이고 You look good today. 자, 그러면 이렇게 좋고 상큼한 분위기를 계속 계속 몰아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 정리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그는 입니다 하면 어떻게 말할까요? 주어 동사?
He is.
그가 누구냐면 선생님. 자, 선생님인데 한 명이니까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A teacher.
오케이. 자, 붙여서
He is a teacher.
어허, 자, 선생님이 그가 무엇을 하냐면 그는 가르칩니다.
He teaches.
오케이, 무엇을? 수학을.
Math.
오케이, 붙여서
He teaches math.
오케이, 이번에는 그는 작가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He is a writer.
자, 그는 씁니다. 무엇을? 소설들을.
He writes novels.
자, 박자 맞추는 게 약하니까 딱딱이가 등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He writes novels.
He writes novels.
오케이. 자, 이번에는 그는 제빵사입니다는 어떻게 할까요?
He is a baker.
Perfect. 그녀는 가수입니다.
She is a singer.
자, 가수는 노래를 잘해야 돼요. 자, 그녀는 노래를 합니다. 어떻게? 잘?
She sings well.
Very good. She sings well.
She sings well.
그녀는 요리사입니다.
She is a cook.
그렇죠. 요리사는 cooker가 아니라 cook. Cooker 하면은 냄비나 프라이팬 같은 이런 요리 기구들을 말해서 cooker라고 하고요. 요리사는 cook. 따라합시다. Cook.
Cook.
She is a cook.
She is a cook.
오케이. 자, 그녀는 요리를 잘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She cooks well.
와우, 잘하셨습니다. 숙제 검사할 때 보니까 글씨도 아주 예쁘게 쓰시고 숙제를 잘해온 날은 역시 목소리도 크고 되게 이 리뷰 시간이 굉장히 풍성한 것 같아요. 좋습니다. 우리 학생들 최고예요. 자, 그러면 우리 오늘 레슨으로 가야 되는데 시작할 때 우리가 어떤 걸 하면서 시작을 하죠?
영포생 체조.
영포생 그냥 체조가 아니라 대한민국 영포생들을 살리는 체조. 오케이? 자, 다 같이 제스처 크게 해주시고 화면 보면서 해봅시다. 준비 시작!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Lesson 34. It is an ant.
그것은 개미입니다. 네, 갑자기 웬 개미냐고요? 오늘은 제가 아주 간단한 규칙, 문법, A 다 어려운 말은 다 집어넣고요. 아주 아주 간단한 그리고 당연한 발음 법칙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것은 입니다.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그것 it입니다.
Is.
이야, 대단합니다. 그것은 3인칭 단수주어이기 때문에 비동사 짝꿍이 am이 아니라 is가 되죠. 자, 붙여서 말해볼게요. 그것은입니다.
It is.
그렇죠. It is.
It is.
자, 그것이 무엇이냐면 개미. 정확하게는 개미 한 마리. 자, 개미가 영어로 뭐죠? 개미? 개미.
Ant.
야, 예습해오신 Bob and Marie 최고입니다. 물론 지니하고 켄도 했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개미는 영어로 ant.
Ant.
자, 그런데 개미는 하나, 둘 이렇게 셀 수 있으니까 앞에 하나라는 표시를 해줘야겠죠. 자, 영어 알파벳의 가장 1번인 그래서 하나라는 뜻을 나타내주는 A를 붙여서 말해볼게요. 시작. It is a ant. 자, 어떠세요? 발음하기가 영 불편하죠?
네.
안 불편하세요?
불편해요.
왜 그러냐면요. ant의 첫 알파벳인 A는요. 영어 알파벳 중에 5개의 엄마 소리. 자, 피디님 그림 좀 띄워주세요. 엄마 소리가 뭐뭐가 있냐면 A, E, I, O, U. 자, 그리다 보니까 뭐가 됐어요? 누구, 뭐 같아요? 사람 얼굴 같죠? 네, 좋습니다. 이렇게 A, E, I, O, U 중에 하나이기 때문이에요. 자, 이것을 우리가 엄마 소리 모음이라고 하는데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가 하나일 때는 A가 아니라 발음하기 쉬운 AN, 즉 an을 해줘야 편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엄마 소리 뭐가 있다고요? A, E, I, O, U. 이렇게 엄마 소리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 앞에는 하나라고 할 때는 A가 아니라 an을 붙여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아주 완벽한 문장으로 가볼게요. 그것은입니다. It is. 무엇? 한 마리의 개미? An ant. 오케이, 붙여서 It is an ant. 다시 한 번 더. It is an ant. 와, 좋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만들어 볼게요. 자, 그것은입니다. It is. 무엇이냐면 코끼리 한 마리.
An elephant.
그렇죠. 따라합시다. An elephant.
An elephant.
An elephant.
An elephant.
자, 붙여서
It is an eleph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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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것은입니다.
It is.
자, 이번엔 그것이 무엇이냐면 부엉이 한 마리래. 부엉이가 영어로 뭐냐면 부엉 부엉. 자, 아, 부엉이 영어가 아니라 부엉이는 영어로 따라합시다. Ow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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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우 할 때 그 아우 같은데 사실 L 사운드가 들어가서 다시 한 번 더 owl.
Owl.
It is an owl.
It is an owl.
It is an owl.
It is an owl.
좋습니다. 자, 그것은 개미 한 마리입니다.
It is an ant.
오케이, 그것은 코끼리 한 마리예요.
It is an elephant.
그것은 부엉이 한 마리예요.
It is an owl.
It is an owl.
It is an owl.
그것은 코끼리입니다.
It is an elephant.
그것은 개미 한 마리예요.
It is an ant.
그것은 부엉이에요.
It is an owl.
자, Genie and Bobman. 그것은 코끼리예요.
It is an elephant.
그것은 부엉이에요.
It is an owl.
오케이. 자, 이번엔 Ken and Murray. 그것은 부엉이에요.
It is an owl.
그것은 개미입니다.
It is an ant.
자, 시청자분들, 그것은 코끼리예요. 오케이, together.
It is an elephant.
그것은 부엉이입니다.
It is an owl.
어머, 우리 시청자분들 건데 우리 학생들 다 해버렸어요. 다 같이 시작.
It is an owl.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써보시죠. It is an ant. It is an elephant. 좋습니다. It is an owl. 좋습니다. 자, 악어. 악어. 악어는 영어로 뭘까요? 악어.
Alligator.
어? 엘리베이터?
Alligator.
자, 따라해봅시다. Alligator.
Alligator.
자, 입 크게 벌리세요. Alligator.
Alligator.
누구 입이 제일 큰가? Alligator.
Alligator.
오, 밥하고 켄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자, 그것은 악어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It is an alligator.
Fantastic. It is an alligator.
It is an alligator.
It is an alligator.
It is an alligator.
자, 그것은 입니다.
It is. 자, 무엇이냐면 독수리. 자, 독수리. 새 중에 왕 중에 왕이죠. 그죠? 자, 독수리는 영어로 뭘까요?
Eagle.
야, 대단하다. 다시 한번 따라해볼까요? Eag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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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문장으로 가볼게요. 그것은 독수리 한 마리입니다.
It is an eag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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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이번에는 또 엄마 소리로 시작하는 동물이 있어요. 바다에 사는데요. 민머리예요. 민머리라고 하면 되나? 자, 머리가 아무튼 동그랗고 반짝반짝해요. 그리고 다리가 몇 개냐? 8개인가? 이게 뭘까요?
문어.
이야, 진짜 밥은 먹는 건 다 맞추는 것 같아요. 자, 문어는 영어로 뭔지 아세요? 문어.
Octo.
Octo. 오, 좋습니다. 이제 박자만 맞추면 될 것 같아요. 따라합시다. Octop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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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문어의 동그란 머리를 생각해 보세요. Octopus.
Octopus.
오케이. 자, 그것은 문어 한 마리입니다.
It is an octopus.
Very good. It is an octopus.
It is an octopus.
자, 입 크게. It is an octopus.
It is an octopus.
오케이. 그것은 악어입니다.
It is an alligator.
그것은 독수리예요.
It is an eagle.
그것은 문어입니다.
It is an octopus.
그것은 독수리예요.
It is an eagle.
그것은 악어입니다.
It is an alligator.
그것은 문어예요.
It is an octopus.
와, 자, 악어랑 독수리랑 문어는 발음은 다 우리가 쉽게 했는데 쓸 때 조금 스펠링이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 잘 염두하시면서 반복해서 써보세요. 자, ready? Start. It is an alligator. Alligator. 자, 독수리입니다. It is an eagle. Eagle. 자, 그것은 문어입니다. 문어는 octopus. Octopus. It is an octopus. 자, 이번에는 제가 수수께끼를 한번 내면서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재밌겠죠?
네.
밥이 오늘 아까 octopus 잘 맞추더니 다시 재밌겠죠?
네.
좋습니다. 자, 우리가 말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잘 생각하면서 문장도 말하시고 대답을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것은 입니다. 어떻게 하죠? It is. 자, 그것이 어떤 상태냐면 작은. 작은 게 영어로 뭘까? 작은.
Small.
그렇죠. Small. 자, 그것은 작습니다. It is small. 다시 한 번 더. It is small. 자, 이번에는 그것은 입니다. It is. 자, 그것이 어떠냐면 검은색의, 자, 어떻게 할까? 검은색.
Black.
자, 붙여서.
It is black.
어허, 다시 한번 가. 그것은 작아요. It is small. 그것은 검은색입니다.
It is black.
오케이. 자, 근데 이번에는 그것은 일을 합니다. 자, 일하다가 영어로 뭐 일하다?
Work.
오케이. 근데 It이니까 그냥 work가 아니라 어떻게 될까요?
Works.
Works. 오케이, 그것은 일합니다.
It
works. 어떻게 일을 하냐면 열심히. 자, 열심히가 영어로 뭔지 아세요? 열심히?
Hard.
야, 진짜 마리는 이 자리에 왜 있는지 가끔 어떨 땐 제가 헷갈려요. 따라합시다. Hard.
Hard.
입 크게 벌리세요. Hard.
Hard.
그것은 일합니다. 열심히.
It works hard.
다시 한 번 더.
It works hard.
자, 그것은 작아요.
It is small.
그것은 검은색입니다.
It is black.
그것은 열심히 일해요.
It works hard.
오케이, what is it? 그것이 무엇일까요? 검은색이고 작으면서 일을 열심히 하는 바로 그것. It
is an ant.
오케이, 다시 한번 what is it?
It is
an ant. 다시 한번 what is it?
It is an
ant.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되시겠죠? 다시 한번 갑니다. 그것은 작아요.
It is small.
그것은 검은색이에요.
It is black.
그것은 열심히 일합니다.
It works hard.
오케이, what is it?
It is an ant.
오케이, 자, 지금 말했던 문장 써보겠습니다. It is small. It is black. Black. It works hard. 이번에도 역시 수수께끼 방식으로 가볼게요. 자, 그것은 입니다. It is. 자, 그것의 상태가 어떠냐면 무거운, 무거운. 자, 무거운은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 따라해 볼게요. Heavy, Heavy.
Heavy. Heavy.
자, V, V, V 사운드, V. V 해보세요. V. Heavy가 아니라 heavy.
Heavy.
It is heavy.
It is heavy.
그렇죠. 그것은 무겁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It is heavy.
자, 이번에는 그것은 걷습니다. 걷다가 영어로 뭐예요?
Walk.
오케이. 근데 그것은 걷습니다. 그것이니까 어떻게 될까요?
It
walks. 다시 한 번 더.
It walks.
어떻게 걷냐면 천천히. 자, 천천히는 이렇게 말해요. Slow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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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 자체가 천천히 뭐 하는 것 같죠? 다시 한번 slowly.
Slowly.
그것은 걷습니다. It walks. 어떻게? 천천히.
Slowly.
오케이, 붙여서
It walks slowly.
It walks slowly.
It walks slowly.
그것은 무겁습니다.
It is heavy.
그것은 천천히 걸어요.
It walks slowly.
다시 한 번 더.
It walks slowly.
자, 무겁고 천천히 걷는 게 무엇인지 잘 생각해 보세요. 자, 이번에는 그것은 먹습니다. 자, 먹다가 영어는 뭐예요?
Eat.
오케이, 그것은 먹습니다.
It eats.
다시 한 번 더.
It eats.
무엇을 먹냐면 풀. 풀은 영어로 뭘까요? 풀. 아, 이렇게 풀칠할 때 풀 말고요. 파릇파릇하게 잔디에 난 풀.
Gray. Grass.
어?
Grass.
오, 비슷했어요. 다시 한번 gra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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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eats grass.
It eats grass.
자, 그것은 풀을 먹습니다.
It eats grass.
오케이. 자, 다시 한번 우리 만들었던 문장 정리해 볼게요. 그것은 무겁습니다.
It is heavy.
그것은 천천히 걸어요.
It walks slowly.
그것은 풀을 먹습니다.
It eats grass.
그것은 무거워요.
It is heavy.
천천히 걷습니다.
It walks slowly.
그것은 풀을 먹습니다.
It eats grass.
오케이, what is it? 그것이 무엇일까요?
Elephant.
어허.
It elephant.
is an elephant.
오케이, 근데 코끼리 한 마리다 라고 표현하니까
It
is an elephant.
오케이, 따라합시다. It is an elephant.
It is an elephant.
It is an elephant.
It is an elephant.
그것은 무거워요?
It is heavy.
그것은 천천히 걸어요.
It walks slowly.
그것은 풀을 먹습니다.
It eats grass.
It eats grass.
It eats grass.
오케이, what is it?
It is an elephant.
오케이, 자, 써보겠습니다. It is heavy. It walks slowly. It walks slowly. It eats grass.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열심히 말했는데요. 제가 여기서 강조했던 거 뭐예요? An만 하면 안 되고 언제 an이 오느냐? 언제 an이 오느냐?
몸으로 시작.
셀 수 있는 거가 단어가 있는데 그게 바로 모음으로 시작할 때 아, 에, 이, 오, 우, A, I, E, O, U로 시작할 때는 발음 편의상 an이 온다라는 거. 하나의란 뜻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진짜 오늘은 여러 문장을 되게 다채롭게 말했거든요. 그 문장들의 뿌리를 내리지 않으면 발전할 수가 없겠죠. 자, 영어의 뿌리를 팍팍. 다 같이 Let's write!
Right.
네, 영어의 뿌리를 팍팍 write 시간입니다. 당연히 1번 문제는 저 보미와 함께 하시고요. 2번부터 8번까지 시청자분들 그리고 저의 사랑스러운 학생들 하시면 되겠죠. 자, 1번 문제 한번 보세요. 그것은 입니다. It is 해놓고선 그것이 무엇인지 뒤에 딱 알파 자리에 오죠. 코끼리 한 마리, an elephant.
Elephant.
오케이, 붙여서
It is an elephant.
이렇게 주어 동사 알파. 주어 동사 알파. 다 같이 주어 동사 알파. 항상 이 영어의 구조를 생각하셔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자, 2번부터 8번 가보시죠.
오케이, 다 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2번부터 8번까지 같이 가보죠. 그것은입니다.
It is.
그것이 무엇이냐면 문어 한 마리.
An octopus.
오케이, 붙여서 It is an octopus. 오케이, number 3. 그것은 검은색입니다. 우리 가장 이 중에서 검은색의 피부를 가진 사람은 누굴까요? <laughs> 다들 밥을 보시네요. 자, 밥 해보세요.
It is black.
이야, 박자도 잘 먹고 발음도 정확했어요. 다 같이
It is black.
자, number 4. 그것은 먹습니다. 무엇을? 풀을. 자, 우리 지니.
It eats grass.
와, perfect. 자, number 5. 그것은 일합니다. 어떻게? 열심히. It works hard. 오케이, number 6. 그것은 입니다. 무엇이냐면 독수리 한 마리. 다 같이.
It is an eagle.
오케이, number 7. 그것은 작습니다.
It is small.
오케이, together.
It is small.
오케이, 마지막. 그것은 개미입니다. 우리 레슨의 제목이네요. 시작.
It is an ant.
아주 잘하셨습니다. 그럼 영어의 뿌리를 내렸으니까 우리가 뿌리 내린 표현들을 될 때까지 말해보는 시간. Let's talk로 가보죠. 자, 다 같이 Let's
Talk.
Let's talk.
네, Let's Talk입니다. 오늘의 Let's Talk는 화면에 보여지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그림 중 가장 마음에 드는 그림 한 장을 골라서 수수께끼를 내보는 게임입니다. 야, 이제 진짜 우리 영포생 수준이 대단하네요. 재밌겠죠?
네.
재밌겠죠?
네.
자, 그럼 우리의 PD님, 조 PD님이 그림 띄워주시기 전에 각 그림을 묘사할 단어들을 챙겨봐야 될 것 같아요. 하마터면 그냥 갈 뻔했어요. 자, 그럼 단어 정리해볼까요? 얼른 진행할게요. 자, 검은 black.
Black.
자, 회색을 gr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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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날다. 날다는 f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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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수영하다 swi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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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하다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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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새 bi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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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풀 gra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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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벌레는요. 발음 잘하셔야 돼요. Worm.
Worm.
입 더 동그랗게 worm.
Worm.
이게 벌레예요. 그다음 날개는 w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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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리는 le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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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코 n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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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무거운 heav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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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sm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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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큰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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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벼운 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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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가 큰 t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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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빨리 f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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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slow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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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잘 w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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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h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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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가 작은 sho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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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여기까지예요. 자, 그러면 조피디님이 계신 언제나 열려있는 곳 토크룸으로 가보죠. Let's go!
Be ready.
대한민국 영포생 살리기 35과에서 배우게 될 주요 어휘들입니다. 잘 듣고 따라하시면서 수업을 준비해보세요. 변호사 lawyer, lawyer. 의사 doctor, doctor. 음악가 musician, musician. 남자 배우 actor, actor. 예술가 artist, artist. 엔지니어 engineer, engineer.